여러분 안녕하세요. NGNS TV의 박성운입니다. 오늘이 벌써 40일 프로젝트의 5일째예요. 5일 동안 꾸준히 영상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에 정말 대단히 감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떻게 보면 매번 만드는 영상이 그렇게 대단한 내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퀄리티가 있는 것도 아니지만, 제가 처음에 결심했던 거는 뭐라도 일단 찍어서 올리자, 시동을 걸자, 시동을 걸어야지 이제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게 시작이 반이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거라도 좋으니까 카메라를 두고 찍자는 거였는데, 지금도 제 옆에 있는 동료한테 카메라를 들어달라고 부탁을 하고 지금 열심히 뭐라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5일 동안 제가 영상을 계속 만들면서 생각을 하고 가장 크게 느낀 거는요, 시작이 반이란 말은 정말로 맞는 말이고, 그리고 시작을 하게 되면 나머지 반은 자연스럽게 채워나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시작을 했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시작을 멈추고 싶지 않은 거죠. 게다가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보는 영상이 아니지만 그 누군가에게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선언을 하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깨뜨리고 싶지 않은 마음도 되게 강하거든요. 그래서 무언가를 시작한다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진짜 몸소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차 안이 어두워서 잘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운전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눈을 마주치기도 힘들고 그렇지만, 어쨌든 이런 영상이라도 봐주시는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NGNS TV라는 채널을 앞으로 여러분에게 정말 많은 가치를 더할 수 있는 방송 콘텐츠를 만드는 게 제 꿈이에요. 외국어 학습의 노하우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정말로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뭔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콘텐츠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콘텐츠를 통해서 여러분과 소통을 하고 싶고요. 그런 꿈을 가지고 계속해서 발전되는 모습, 그리고 더 좋은 콘텐츠를 생산해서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저도 계속해서 공부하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요. 날이면 날마다 일신 우일신 또 새로운 모습으로 더 발전하는 모습으로 여러분의 꽉꽉 유익한 콘텐츠로 NGNS TV를 꽉꽉 채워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끄지 않고 보신 분들 꼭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앞으로 보너스 타임이래요. 그리고 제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 중에서도 영어에 대한 고민 말씀해주신 분들은 제가 그 내용들을 잘 정리해서 여러분께 또 답을 드릴 수 있도록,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하셨고요. 주말에도 일하시는 분들 화이팅입니다. 성공과 행운이 함께하는 채널 NGNS TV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주말, 행복한 주말 되세요. 안녕.